이거, 이거 이런 건 제대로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 그런 거 하지 말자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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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아, 이런 거 창피한데. 아빠, 화이팅.
화이팅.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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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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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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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딱.
뚝따라라따 뚝딱따 뚝따라라따 뚝딱따.
아이, 아빠 창피해.
아이고.
안 하고 싶다니까.
어, 목소리, 어, 목소리가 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신기하죠.
아, 이거 고민이네.
아,
저희가 어떻게.
우리가 나이가 많긴 한데.
아, 알고 있죠?
아, 말씀 편하게 하세요.
예, 예, 네.
막 대주세요.
일곱 살짜리들도 반말하는데요, 뭐.
너한테는 반말할 거야, 걱정. 너한테는 반말할 거야, 걱정하지 마.
<laughs> 아, 네.
기다리고 있어봐. 어.
딩동댕 유치원이었죠?
그렇죠. 하나, 둘.
우와, 아시네요.
뚝딱이가 어, 딩, 그럼요. 뭐 많잖아요. 지금 펭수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 뚝딱이가 이게 원조거든요. 사실은 아이들한테는 거의 뭐 초통령이었죠.
아, 아,
예. 저 이쪽에 대해 얘기한 건데 왜 쑥스러워가지고.
아, 초통령은 전데. <laughs>
<laughs> 야, 목소리가 틀어놓은 것 같네 진짜로.
뚝딱이고 뚝딱이 아빠시고.
예.
예, 예.
뚝딱이 아빠시고.
뚝딱이는 도깨비.
네,
금나라라 뚝딱 할 때 뚝딱이.
예, 예.
맞습니다.
아, 맞지요. 난 다 알거든요, 이거를.
아.
어. 뚝딱이가 그럼 올해로 몇 살 된 거지?
저는요, 구십사 년도에 일곱 살이에요.
구십사 년도에 일곱 살이요.
네, 구십사 년도에 일곱 살 역할로 뚝딱이를 했고요.
<laughs> 네.
그 이후로 계속 이십육 년 동안 활동하고 있어요.
서른셋이네, 그럼.
아, 아. <laughs>
구십사 년에 일곱 살이었으면은.
근데 저는 도깨비라서요.
아.
좀 나이를, 아, 고무줄이에요.
그치, 그치.
<laughs>
그래.
뚝딱이
뚝딱이 아빠는 지금 어, 나이가
예. 예, 저도 일곱 살 때부터 아이를 키웠어요.
같이. 아.
예, 한 삼십 년 넘은 것 같습니다.
삼십 년
예.
와.
대단하지.
사실 우리 김조 선배님은 어린이날 섭외 일 순위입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어, 섭외를 못해서 사실 헬기까지 보내줄 정도로 뭐
알고 있지. 예. 아,
우와.
어마어마하죠.
초통령. 어.
그러니까 이제 한가위 들려서 코 묻은 돈의 아버지다. 코 묻은 돈의 아버지다. 뭐 그런 얘기. <laughs> 사실 부모님들이 주시긴 하지만 어린이날 행사는 뭐 뵙기가 힘들어요.
네.
오늘은 그러면 뚝딱이 고민이에요? 뚝딱이 아빠 고민이에요?
뚝딱이 고민이에요.
어,
뚝딱이는 무슨 고민
아,
뚝딱이.
때문에 왔어 오늘?
아, 제가요, 후배들이 많은데요.
네, 많지 많지.
네, 뭐, 걔네들이 저를 좀 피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막 전화해도 맨날 전화 안 받고요.
아,
아, 전화도 해요?
전, 아, 그럼요.
음.
뭐, 주말에 뭐 하냐, 뭐, 등산 갈래, 뭐, 오늘 회식 어때? 이런 전화하고 이러려고 하면요.
귀에서 귀하고 입이 너무 넓으셔가지고, 어? 전화하려면 옛날 저기 그 우리 그 이거 벽돌만한 거 있지?
그쵸, 그쵸, 그쵸. 무전기. 어.
그걸로 해도 짧을 것 같은데.
아, 전화 돼요. 아,
어.
와, 눈이, 눈 봐, 눈 디테일 봐봐.
스피커폰도 있잖아요. <laughs>
아,
어,
아, 네네.
스피커폰도 있고.
어,
어.
그리고 여기 다 돼요.
아, 이렇게 받았다, 이렇게 받았다 하면 되니까.
어,
다 돼요.
어.
<laughs> 아,
아, 그래.
주로 어떤 후배들이 피해?
뭐 이름 실명 얘기해도 되나요?
어.
어, 해.
아, P로 시작하는 친구인데.
어.
수.
네.
근데 걔는 네가 좀 이해를 해야 돼.
아, 너무 떳떳하게. 아.
걔는 사실 우리보다도 바쁘더라.
아니, 근데 우리 뚝딱이가 원조 일기거든, 일기.
아. 원조. 어, 원조 캐릭터.
어.
어, 어떻게 보면 좀 슬픈 얘기긴 하지만 네가 오래 해먹었잖아.
아, 아 근데요.
어.
팽, 아, 피, 피만 피하는 게 아니고요.
어.
뿡, 뿡, 아, 야, 이름 실명 얘기해도 되나?
아, 뿡뿡이.
꿈이,
어.
아, 제가 되게 아끼는 후배들이 있는데요.
어. 걔도 바쁘지.
어.
고민 상담도 해주려고 그러고 전 친하게 지내려고 막 얘기하는데요.
음.
막 이런 후배들이 어, 저를 그 절교 선언한 후배도 있고요.
어, 진짜로?
어, 왜 절교 선언을 했어?
아, 뭐 좀 거리를 멀리 하고 싶다고.
음.
아, 근데 제가요 이십육 년 동안 방송만 하다 보니까 그 외부의 친구들보다 방송국 후배들과의 관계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아. 어. 음.
음.
근데 후배들하고 관계가 그렇게 소원하니까 제가 인생 망한 것 같고 엄청 우울해요. 음. 단체 카톡방 같은 데 있잖아요.
아.
어.
제가 이제 단체 카톡방에 막 아, 얘들아 오늘 뭐 어때 이러면요 읽지를 않아요.
어.
읽지를 않고 한참 뒤에 몇 시간 뒤에 동시에 읽어요.
어.
그러고는 다 바쁜 일이 있다고 그러고 막 나가버려요.
너 옛날에 그 후배들하고 뭐 회식하고 이럴 때 돈 안 낸 적 있니? 돈 안 낸 적 있니?
아니요, 저희 다 n분의 일로 계산하죠.
에이.
에이. 그래도 이십육 년을 했는데.
네가 그동안 이십육 년을 했는데 n분의 일로 게 그럼.
아니, 아버님이 좀 그거를 얘기를 해주셔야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그 보살님들 제가요 옛날에 잘 나갈 땐 제가 막 사줬어요.
아, 그때는.
근데요 지금은 뿡뿡이나 펭수나 뽀로로 얘네들이 훨씬 저보다 더 많이 벌어요. 뿡뿡이나 펭수나 뽀로로 아, 아, 야, 이런.
뚝딱이는 요즘에 어디서 활동하는데?
제가 원래는요 데일리 프로도 매일매일 나갔었고요.
어.
어, 주말 프로도 나가고요. 그래서 엄청 바빴어요. 제가 좀 자랑을 하자면 이십육 년 동안 EBS에서 편성해서 한 번도 제가 빠진 적이 없어요.
오. 와, 대단하네.
방귀대장 뚝딱이, 원래는 뚝딱이로 하려고 그랬어요.
어, 알아요. 어. 아, 원래 방귀대장 뚝딱이.
네, 저한테 섭외가 왔는데 제가 못한다고 한 거고요.
오, 깠네.
뭐 요, 요리조리 뚝딱 이런 것도 제가 다 하려고 그랬고요.
어. 어.
어. 너 후배들 앞에서도 그런 얘기 계속하지?
네.
어. 그러니까 피하는 거야.
아,
너 그러니까 펭수 집들이 할 때 뚝딱이만 안 불렀다며.
네.
어, 그러니까 네가 자꾸 그런 얘기하니까. 그거는 딴 사람이 해줘야지. 네가 네 입으로 하면 안 되지.
아무도 안 해주길래.
아니, 네가 좀 기다렸으면 우리가 쓱 물어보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는 예.
어.
어, 근데 제가요, 꼬마 요리사도 원래 저도 오디션도 보고 그랬었거든요.
어.
노희지가 할 때 제가 노희지 누나랑 같이,
어.
노희지 씨가 지금 결혼해서 시집 갔다 그러지 않았어? 어디?
그 누나랑 제가 같이 오디션 봤어요.
<clears throat> 서른 몇 살 아니, 사십 다 되지 않았어?
오, 오디션 봤는데 제가 그때 떨어지고요.
노, 꼬마 요리사가. 어.
그때 배추 아줌마랑 무도사랑 이런, 이런 분들하고 다 저랑 친해요.
내가 지금 뚝딱이 얘기 쭉 들어보니까 후배들이 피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살짝.
어, 어, 왜요?
아, 우리 뚝딱이가 입 한번 여니까 아, 말이 많아.
말이 많네.
그리고 네가 그렇게 지금 최고참 선배잖아.
네.
선배가 되면 될수록 입은 좀 닫고 지갑은 좀 열어라. 왜냐하면 동생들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거기서 말만 잔소리 엄청 하고 또 뭐 n분의 일 하자고 이러고 이러면 아. 후배들이 사실 별로 안 좋아한다고.
아, 그럼 결국 그건가요?
그럼.
근데 어. 뚝딱이를 보게 되면 아빠도 좀 같이 만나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불편한 거 아닐까?
어, 아빠는 행사 때문에 바쁘세요.
아, 아 진짜로?
네.
뚝딱이 같이 안 가?
아빠가 저는 안 데려가요.
어, 진짜? 아, 왜 안 데려가요?
그쪽에서 어, 뚝딱이 출연료를 안 줘요.
네. 아, 저작권. 아. 얘는 그 방송국 소속이니까 전속이구나.
네, 저는 소속이에요. 네.
어.
전속이라서. 그럼 뚝딱이 아빠는 여기 계시고 엄마는 누구?
네.
아,
엄마는요, 어, 외국에서 사세요.
더운 나라요.
어디 사우디.
사우디. 거기서
캐릭터를 굉장히 어렵게 잡으시네.
진짜 성우님 계시는 <laughs>
아니, 우리 어렸을 때 아니 뭐 아버지 어디 가셨냐 그러면 사우디 가셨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이, 많았었는데 엄마가 일하러 사우디를 가셨다.
사우디 오랜만에 듣는데. 사우디 갔다 그러는데
오, 엄마 무슨 일 하시는데?
엄마가 무슨 일 하시냐 뚝딱.
거기서 이제 그 건설업하고 이런 거 하세요.
아,
할머니한테 컸어요.
할머니 손에 어,
네.
그랬구나.
왜냐하면 아, 아빠가 직업이 별로 없어서 <laughs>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엄마가 벌어서 보내오면 제가 이제 예, 뚝딱이 가르치고.
아, 아 사우디 가서 약간 엄마 찾아 삼만리 느낌 같은.
아, 양, 아 같은 느낌이니까.
어,
어.
그리고 왜냐면 제가 아, 뚝딱이한테 별로 해준 게 없어요.
아,
얘한테 제가 주민등록증도 못 만들어줬죠.
네,
그렇다고 통장 하나 개설 안 해줬죠.
어,
또 뭐 이 친구 뭐 어디 어, 가까운데 뭐 유학도 한번 안 보내봤죠.
어,
네.
이렇게 아빠가 별로 한 게 없어요.
어. 유학은 그럼 엄마 있는 데로 가면 안 돼? 사우디로? 엄마 있는 데로 가면 안 돼? 사우디로? 사우디로?
<laughs> 모르겠어요.
왜?
아빠가 안 보내줬어요.
아.
국내 교육이 더 좋다고 하셨어요.
근데 좀 더 젊어질 필요가 있는 게 어린이들한테 꿈과 희망이니까 피도 그렇고 뭐 뿡도 그렇고 뭐 또 다시 뚝딱이 시대가 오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아, 그게 사실 좀 궁금했어요.
어.
다시 뚝딱이의 시대가 올 수 있을까요?
그거는 중요한 게 자기 노래가 있어야 돼. 뚝딱이 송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그거 있, 있나요? 뚝딱이 송이?
있어요.
어, 한번
어떻게?
저, 저 노래.
들려줘 그럼.
그거죠. 뭐 들어왔을 때 얘기한 거. 그거죠. 뭐 들어왔을 때 얘기한 거. 뚝따라따 뚝딱따 이거. 뚝따라따 뚝딱따 이거. 뚝따라따 뚝딱따 이거. 뚝딱따 이거.
아, 뚝따라딱 뚝따라딱.
<laughs> 무릎, 무릎, 무릎 괜찮으세요? 세게, 세게 부딪혀서.
아파하셔도 돼요, 선배님. <laughs> 선배님, 아파하셔도 돼요.
아, 저 개인기 하나 해도 돼요?
아, 어, 해.
어, 그래.
기생충에서 가정부 아줌마의
어.
뚝딱이 어린이의 꿈인데 가정부 아줌마 성대모사 한다고?
제가 또 연기력으로 또 승부하는 스타일이라서요.
기생충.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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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재밌긴 하다 그래요.
모니터에 가정부 아줌마가 비 오는 날 온 그 장면이에요.
어, 어, 비 오는 날 뭐 찾으러 왔다고.
안녕하세요. 어, 저, 어, 뭐, 사모님 어, 안 계시죠? 어, 저 여기서 아주 오래 살던 사람인데요. 지금 보이는 모니터 위에 액자 보이시죠? 어, 눈이 토토 지니. 어, 여기까지예요.
뚝딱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귀엽다 근데. 아, 귀엽네.
뚝딱이도 다시 한번 이제 좀 라이징이 되고 싶은 거지?
네.
내가 볼 때는 패턴에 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야.
예.
지금 이 옷이랑 헤어스타일하고 이거 지금 이십육 년 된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 조금 오래됐어요. 저 의상팀에 계속 저도 얘기하고 있어요.
어. 아니, 다른 색깔로 염색을 하고, 어?
어, 이거 요즘 엄청 힙한 색깔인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원래 이십육 년 됐다며, 그 색깔이.
네.
그러니까 좀 변신을 해야지.
야, 이십육, 이십육 년 전에 저 색깔이었어, 머리가?
모자도 그렇고. 어.
어, 그랬구나.
그러면 조금 파격적인 변신. 핑크로 한번 바꿔봐. 핑크로 한번 바꿔봐.
아,
어, 아, 뭐 이렇게 머리 탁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 나중에 시간 되면 이빨 교정 좀 하고.
그래.
아, 이거 매력이라고.
음.
아니, 근데 이제 너무 오래 했잖아.
네.
뚝딱이 아버님은 따로 <laughs> 고민 없으시?
예. 아, 저도 인기가 다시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아, 충분히 해.
어, 그럼요.
예전에 저도 인기가 좀 있었던 그 제가 인, 뭐 유행어도 몇 개 있었거든요.
어. 아, 그럼요. 무슨 유행어?
아, 그때요?
무슨 유행어?
아, 그때요? 어, 짠짠 이거 있었어요.
아.
아.
어, 그리고 또 뭐 이렇게 <laughs> 뭐, 뭐 물어보면
나도 모르는데.
어.
얘기 안 해! 뭐 이것도 있었어요.
아.
예.
선배님도 정말 좀 우기시네요.
그리고 <laughs> 이걸 미는데
얘기 안 해. <laughs>
아.
어, 사람들이 아무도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체력이나 뭐 이런 거는 괜찮으시죠?
한번 해볼까요?
어,
아유, 어.
어,
뭐, 예.
아유, 어.
어, 뭐, 예.
어.
어휴.
우와.
어휴. 어.
아, 천장 안 땄어요?
어, 살짝 지금 다 뻔했었어요.
아, 안 땄군요. <laughs> 안 땄네.
아니 요즘도 계속 지방으로 행사를 계속 다니시고.
예.
뚝딱이는 이제 효도해야 되는데 결혼 생각 아직 없어요?
그래야지 아, 아, 결혼해서 아버지한테 효도도 하고.
꼭 결혼을 해야 되나요?
근데 네가 지금 뭐 좀 핫해지고 싶다고 그랬잖아. 그럼 결혼을 해도 해가지고 좀 이슈를 만들어서 어?
그럼 뚝딱이 결혼한다. 어.
스캔들이라도 좀 내고 그래봐, 뚝딱아.
아, 스캔들이요?
어.
뚝딱이 그럼 마지막 연애는 언제야?
아, 오래됐는데 아주. 아, 연애라기보단 썸만 탄 건데요.
어, 누구랑?
누구랑?
뚝순이라고 있었어요.
아, 저기 강변 사는 애?
뚝순이요. 뚝미, 뚝미도 있었고요.
뚝미, 뚝순이가 실제로 있는 캐릭터예요?
네.
오, 다 있는 애들이?
아이들.
앞으로 아빠 말씀 잘 듣고 아무리 오래된 캐릭터고 하지만 누구를 막론하고 사람은 계속 늘 변화를 해야지.
네.
어, 봐주는 사람들이 또 좋아하고 새롭게 생각하니까 늘 변화하는 뚝딱이가 되길 바라고.
네.
이거 깃발 한번 해줘요.
네.
뚝딱이가 어,
뚝딱이 한번 뽑아. 뚝딱이 고민으로 왔으니까.
잘 뽑아라.
어. 자, 뚝딱이가 하나 딱 집어.
아, 떨린다. <laughs>
어, 뚝딱이 인생. 뚝딱이 방송 봤어?
네.
어, 됐어. 네가 뽑는 거 아니야. 안 봤네. <laughs> 자, 뚝딱이 인생을 말해줘라. 이야. 말해줘라. 이야.
어우, 사랑에 사랑에 빠지네 뚝딱이.
뚝딱이 누구 있네. 어, 뚝딱이 누가 있어. 뭐 나타나겠는데
어?
아, 아이, 참.
곧. 그지? 뚝딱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연락 잘 안 된다는 후배들 있잖아.
그래. 후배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
영상 편지 한번 써와봐 그래. 어.
아, 후배들아, 아, 나는 앞으로 그 내가 살게. 더치페이 안 하고 내가 살게. 어, 같이 회식도 하고 대방어에 한잔 하자. 어, 그래, 다음에 꼭 연락할게. 연락 받아야 돼.
아, 대방어에 한 잔.
어, 대방어에 한잔하자.
대방어 좋아하네요.
아, 저 도다리, 도다리도 좋고. <laughs> 아, 쭈꾸미, 쭈꾸미도 좋아.
어,
어, 어.
대방어까지 갔으면 딱 좋았는데.
아, 딱 좋았을 텐데.
아, 아.
우리 어, 그래 하여튼.
대한민국의 미래 어린이들의 소통령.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번개 파워.
아빠. 아, 아빠.
아휴, 어, 잘했어.
아,
어, 나도 그런데 쭈꾸미는 좀 아닌 것 같더라.
어, 조금 전에 철인데.
아, 그래. 자, 우리 뚝딱이 이쪽으로 와요. 아유, 잘했다. 음, 잘했어.
<laughs> 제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입은 닫고 지갑은 <laughs> 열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사우디에 계신 엄마한테도 메시지를 보내주시.
음, 그래, 엄마한테 해라.
엄마 건강하시죠? 아, 자주자주 연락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여보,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엄마 사우디에 있는 얘기는 안 했으면 좋았는데 왜 아까 그 얘기 왜 했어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원래 그때 녹화를 엄마 사우디에서 그 대보름달에 늘 그래서 그쪽에서 더운 나라에서 엄마가 그 얘가 엄마 보고 싶다고 울고 그러면 그걸 보여줬어요. 그렇지?
그래도요.
그러니까. <laughs>
어.
KBS Joy.